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골드페이스입니다. 오늘은 이 요괴워치, 아우 아우 무거워. 요괴워치 요괴워치 메달을 보여드릴 겁니다. 이거 앨범이거든요. 앨범 샀습니다. 생일 선물로. 여기는 메달이 그려져 있죠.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지바냥, 가시냥, 가시냥, 풍술사, 못자요, 못자요, 사슴벌레 대장, 사슴벌레 대장, 쫄데빌, 에, 쫄데빌, 요괴인, 요괴인, 이, 설산시름꾼, 설산시름꾼, 운회경, 긴코, 악중악, 악중악, 맥, 맥, 알록달록, 알록달록, 번개아빠, 풍술사, 서틀로조스, 호랑견. 이건 그냥 어, 저희가 그린 거. 뽕귀신, 자루영감, 수라멍이, 꽃감, 아더벌벌, 염라대왕, 케로베로스. 이건 요괴워치가 아니죠. 무사냥, 번개아빠. 자, 여기는 이제 없어요. 이 다음엔 전혀 없습니다. 바보빌리, 원래 멍모자죠. 인명견, 인명견, 샘새, 뿔난 자자, 뿔난 도깨비. 이게 뭐지? 비, 비키비키. 이거는 비키비키, 접시거북. 여긴 없죠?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괴 메달 영상 찍어봤습니다. 끝!